크게 나누어서 어, 표피 알레르기와 진피 알레르기, 어, 특수 알레르기가 나누는데, 진피 알레르기가 이야기하는 부분들이 보통 우리가 두드러기라고 이야기를 하는 부분들입니다. 그러니까 특수 알레르기는 뭐 계절적으로 피부 묘기증이라 해서 이런 것도 오게 되는데, 원인들은 가장 크게 작용하는 부분이 음식입니다. 이게 보면 땅콩이라든지 우유라든지 달걀, 뭐 토란이라든지 어, 이런 사과, 동, 어, 복숭아, 그 다음에 동물의 털이나 배설물, 뭐 인조섬유에서 오는 현상도 있고, 그 다음에 더 많이 오는 부분은 온도에 적응하지 못해서 오는 부분이 상당히 많이 차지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크게 종류와 원인에 따라서 어, 저는 사람들을 크게 사상 체질로 판단해서 거기에 근거한 어, 체질 판단에 의해서 치료약을 처방하고 어, 사암도인 침법을 병행하면서 연고제나 어, 음식 및 섭생 지도를 통해서 이 지긋지긋한 어, 두드러기를 치료하고 있습니다.